오늘도 고생했슈. 어? 오늘 소주 완전 달아.
당진에 볼일 있어서 온 김에 여기 맛집 들렸다 갈게요. 저희는 얼큰 순댓국 하나랑 엉골탕 정식 시켰어요. 이건 정식 시키면 나오는 수육이랑 순대. 먹어봐. 어때?
음.
옹골. 깨 얼큰 순댓국.
어, 주간, 아니, 왜 자막 없어, 오늘? 알았어. 음.
순대가 너무 선물 포장한 것처럼 귀엽게 생겼어.
왜 순대 이렇게 빼놓는 거야?
뜨겁잖아. 근데 왜 따라해?
그냥.
음.
이게 엄청 많다.
그치, 고기 짱 많아. 음. 음. 깍두기 진짜 완전 합격. 아, 김치, 김치 이거 직접 하신 건가 봐. 국내산이야.
응?
국내산. 음.
부드러워.
어? 엄청 부드럽지?
응.
음. 아, 여기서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저녁 못 먹는데?
자기야, 지금 열 시, 열 시야.
음, 음.
맛있지?
진짜 맛있다. 와, 이거 진짜 소주 싹 들어가겠다.
응.
나 그거 또 없어?
응?
오소리 감투 또 없어?
이거 먹으면 돼.
그거 왜 먹어?
아까 맛있으니까.
아니, 오소리 감투.
아까 준다 했을 때 먹지.
하나 줬잖아.
세 개 있었어.
아, 진짜? 밥이 맛있다.
응.
음. 쌀을 진짜 좋은 거 쓰나?
그리고 여기 당진 쌀도 유명하잖아.
내게 맛있어? 자기 게 맛있어?
맛 달라.
그치? 맛 다르지?
응.
그래서 맛 다른데 뭐가 더 맛있어?
이게 먹고 싶을 때도 있을 거야. 그게 먹고 싶을 때도 있을 거야.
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밥이 진짜 맛있어. 그치? 간만에 집에서 고기 구워 먹는 날 된장찌개랑 반찬, 쌈, 가브리살이랑 삼겹살 시장에서 사옴. 계란 올려드릴게요. 아이고. 미안마.
네 엄마?
응.
너무한 거 아니야?
잘 먹겠습니다. 파절이가 없어서 아쉽네.
뜨거, 씨.
음.
음. 너무 많이 넣었나 봐, 계란.
그러게.
와, 자기 된장찌개 진짜 맛있어.
이거 한번 자를까? 아직 모르겠네.
음, 한 잔 마실까? 심심한데?
할까? 아, 이제 끝.
뭐야, 끝이야? 휴가?
어.
아, 맛있는데? 음, 응.
익었어?
짠.
뭔가 단추를 다 하나하나 이렇게 반듯하게 딱딱딱 맞는 약간 옷을 입은 느낌? 아, 우리 진영 씨가 많이 불안합니다. 예.
진짜 이게 이제 현중 씨랑 시현 씨가 어제 싱글즈 파티 이후에 첫 만.
우리는 도대체 뭐 한다고 얘기했어?
해결됐다고?
뒤로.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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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다 되네 쟤.
지금 flirting 연습하고 있는 거야.
아.
쑥당 커플이에요?
네? 저는 그냥 쌍꺼풀인데. 저 쌍수 한 건데요?
네.
몰랐어요?
노잼이시네요?
그 다 먹고 하면 안 돼요.
어디 계시는 거야?
판이 좁아가지고 조금 불편해요. 고기 구는데 좀 이따 했으면 좋겠어.
좀 마음에 안 든다.
왜? 뭐가 어떤 면에서 도대체?
조금 고기 굽는다고.
내가 굽는 거잖아.
그러니까 자기가 고기 굽는다고 약간 허세 부리는 것 같아.
아, 허세로 보였어?
응.
다행이다.
안 먹은 것처럼 가버리잖아요. 혼자 돌아서.
내가 이거 담당, 담당자니까 존중을 해줘야지. 근데 잘난 척만 하면 안 되지.
나 아니지. 내가 평소에 구울 때는 자기 그렇게 하면 난 내버려둬.
뭘 매버려줘.
난 내버려둬.
불을 켜주셨었어요. 그래서 그때 같이 나갔었어요. 알기 시작했잖아요. 진짜로 약간 좀 저한테는 되게 혜성같이 나타나는 거예요.
어, 근데 나도 지금 그런 비슷한 상황이야.
어머 어머 어떡해 슬퍼. 나 원래 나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울거든?
뭐가?
나 아니 나 폭삭 속았수다부터 나 좀 변한 것 같아.
하나도 안 예쁜데?
나 좀 감성적이게 됐나 봐.
재현 씨가 용기를 내서 이제 직진을 했지만 재훈 씨에게.
마무리 김치볶음밥까지. 일상으로 돌아온 월요일 점심은 그냥 어제 남은 된장국에 밥 말아서 먹어요.
어제 된장찌개가 진짜 너무 맛있게 됐어요. 그냥 버릴 수가 없었어.
다이어트를 엄청 열심히 하지는 않았지만서도 이렇게 살찐다는 걱정 없이 밥 먹는 게 너무 행복해. 만두! 오늘은 집밥 한상 콩나물국이랑 두부조림 계란말이 했고 나머지 밑반찬.
아우.
좀 식었어, 많이.
왜?
미리 해놔서.
음.
맛있지?
음.
근데 완전 집밥 한상이다, 그치?
음.
아니, 내가 차를 좀 볼 줄 아는데 차를
아, 애매했어. 저는 시장에서 상추를 천 원에 진짜 한 봉지를 줘가지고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상추 겉절이를 만들어 보려고요. 대양파도 썰어 넣었어요.
닭볶음탕이랑 애호박전까지 했어요. 요렇게 해서 먹을게요. 내가 한다.
아, 싫어. 사인이야?
어.
아, 또 흘릴 것 같은데? 어? 잘 먹겠습니다. 아, 흘릴 것 같아. 아. 짠 거. 짠 거. 짠 거.
이렇게 좀 잘라내는 거야.
막상 둘이 다시 보니까 너무 재수없어요.
잘
정호님은
하나도 안 흘렸어.
관심사에서 이제.
알았어! 잘난 척하지 마.
자,
아, 먹어볼까? 당면부터?
내 손맛 좀 담갔어. 맛있게 드시자요.
음, 잘 먹을게.
어.
잘했어.
음.
맞고 눈을 던졌고
일부러 치명적인 눈을 던지고
어, 좀 짜네.
이거?
밥이랑 먹어. 응. 먹었어?
응.
어때? 괜찮지?
응.
너무
어때?
오늘도 고생했슈.
신기해요.
고마워요.
모든 게 타이밍하고 모든 운명 같아요.
고생했어.
잘 됐으면 좋겠다.
아, 아, 맛있다.
아, 일 대일은 저리.
근데 헤어지기 아쉬워.
너무 불편하진 않았어.
다리 날개만 있는 거야?
응. 왜?
음, 좋다.
한 마리 다 하면 안 먹잖아.
다 못 먹을 것 같아, 우리 그지?
응.
쿠팡으로 산 거야, 이 닭은 또?
응.
얼마야?
진주 씨랑 재근 씨를 보는 수영 씨 기분이 그렇게 유쾌하진 않아 보여.
그렇죠, 그렇죠.
얘가 바로 여기가 아니고 그러니까
좋다.
님은 진짜 찐이야. 아, 그러니까 정말 여기에서 정말 진짜 백 퍼센트.
그 선택에 부담을 가지지 마요. 맞아요, 맞아요. 진짜.
상처가 있었구나.
제가 믿음을 갖게 되는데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린 것 같고 사장님도 좀 경계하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따라하지 마.
뭐가? 난 원래 남은 밥에 이렇게 먹어. 양념 묻혀서.
주인님이고 다른 거 다 버리고
이십사 번 이상경님.
돼지 간다.
아, 배불러. 역시 밥 먹으면서 막걸리 먹으면 너무 배불러.
음.
그래서 원래 막걸리는 진짜 김치랑만 먹어도 된대잖아.
상경 씨도 약간 선택을 했는데
오늘은 기프티콘 있던 거 교촌치킨 허니콤보랑 엽떡 오리지널. 나도 먹어볼 거야.
네, 맞아요. 아니 미경 씨가 그 비치를 좀 들어가고 싶은
허니콤보 진짜 오랜만이다.
그러니까.
그렇죠. 전전함으로 치면은 우리 영수 씨가
감정에 오해는 있겠지만 영수 씨가 간절하지 않나 싶어요.
우리 어제도 닭 먹었는데.
영수 씨가
음. 음. 역시 허니콤보는 엽떡이다.
어, 너무 좋을 것 같아.
음. 소장님 먹을까? 어때? 아, 이거 옷 안 갈아입어?
귀찮아서.
급했구나.
영철 씨가
전 영식 씨도
네.
성공 아니잖아. 일 등만 주는 거 아니야?
마지막 역전당해서
좋았어요. 제가 거의 일 등으로 중간만 이상까지 가고 있었거든요.
진짜 아쉽지.
그 쇼트트랙 김동선 선수가 이렇게 발 딱 뻗어가지고 이기는 거. 저 원래 이렇게 제가 후회는 안 하는 성격이거든요.
잠깐만.
하고 싶거든요.
우리 천천히 먹자. 지금 좀 마음이 급해, 그치? 우리 너무 배고팠나 봐.
따라가자.
우선 광수님을 따라가자.
음.
광수.
하나 먹자.
네, 두근두근 나눠졌어요.
님 그때부터 했다고요?
네, X.
난 X.
이걸 어떻게 맞추고?
어, 박력. 여보, 근데 그 넓적? 넓적 오뎅이 없다? 이 길쭉 오뎅만 있고? 아! 나 엽기 반반을 안 하고 그거를 했구나. 엽기 떡볶이를 했구나. 어쩐지.
난 진짜 어떻게 이런 기분이 근데 좀 마음이 확고해진 상태에서 근데 또 몰라 오늘 밤 그래도 좀 열심히 얘기해봐.
맛있니? 응. 배 몇 퍼센트 부르니?
일.
<laughs>
자기는?
영 점 오.
나 휴대도 못하잖아.
열심히 하는 거였어.
나 열심히 했어. 맞아.
곱창 먹으러 왔지요. 미리 전화해서 구워주시고. 나? 나 물.
안 먹을래?
밥, 어, 밥 먹어야지.
또 먹고
이 자리에 앉으셨는데.
네, 맞아요.
네.
<laughs>
시청 있는 쪽에 사시고.
네, 맞습니다.
음, 맛있어.
신난다.
말씀 없으신데?
음. 좀 더 타야지.
이렇게 하는 경우는 또 무슨 경우지?
조금 더 타야지. 뭐가 무슨 경우야. 맛있게 먹자는 경우지. 자기야, 이거 지금 진짜 시원하다.
한 거요.
짠.
음. 방금 소맥 먹었잖아. 쫙 내려갔어. 잘해.
원래 그런 거야, 소맥은.
그냥 내가 물어봤잖아.
응. 나도 아까 교촌 먹은 거 내려갔어.
거짓말 약간 자꾸 트리면서 날라갔어. 그건 어디서 배운 게 이렇게 따는 거?
그냥 자기가 소주를 가져갔길래 이렇게 따는 것 뿐이야.
돈가스랑 줘. 한 이틀 됐지? 삼 일 됐지?
맛?
이 차는 간단하게 집에서 파스타 만들었습니다.
찜닭에 대가 두측이야. 어. 집밥에 대가.
음. 어때? 파스타?
맛있어.
지금 대창 말고도 그 찜닭에 내용 다 되게 많아.
원래 이거 왜?
자, 야, 잠깐, 잠깐, 잠깐. 이거 좀 손으로 이렇게 좀, 좀 하고 해야 돼.
자기가 해 그럼.
아니, 자기가 해야 돼. 이거 잘 먹는 사람이 해야 돼.
예, 대가 더 잘 먹자. 이렇게 하라고?
아니,
아, 이거 먹으면 자기가 해.
나도 잘 못해서 이렇게 좀, 이렇게, 이렇게 좀 이렇게 한 다음 하라는 거였지.
아, 알았어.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
내 생각에 나는.
알았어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돼, 그냥. 응.
어, 소스. 어, 한잔 해야 되겠다. 어, 싹 도는데? 도, 도파민?
뭐가 돌아? 어머, 무서워.
진짜 맛있다.
와, 햄버거 먹으니까 진짜 갑자기 싹 돌아?
어? 도파민 개 터졌는데? 이제 없어, 근데 이제 이게 마지막이야.
진짜?
응.
그럼 그만 먹어야지 뭐.
뭐 사오면 안 돼?
사오라고 나한테?
응.
여보 맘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나한테.
음.
어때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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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짜먹어.
음.
싫어?
음.
음.
여기다 놓을 수도 있을까? 자기 가까운 곳?
꼴도 보기 싫어?
응?
꼴도 보기 싫어 상추?
그건 아니고.
어, 뭐지? 뭐 누가 다 먹었네? 생각해보니까.
나 왜 이래? 바꿔 먹자.
밥 맛있다. 뭐 라면 사리 같은 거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. 있나?
야, 원샷 하면 안 되지. 밥 먹어야 되는데.
아, 너무 맛있잖아. 인정?
백. 음.
어디서 배운 거야? 백을 자꾸 어디서 하는 거야?
백종원.
그 다음에 나처럼 다 먹지 말고 당면도 좀 잘라 넣어. 응. 당면 여기 좀 있어. 먹어. 어, 맛있어. 밥 진짜 맛있다. 응. 막 볶음밥 같은 거를 해 먹으면. 김치 조합.
되게 많이.
근데 왜 내 친척들은 맨날 만날 때마다 남편 밥 잘해주냐고 물어볼까? 그치?
왜?
몰라?
속던데?
내가 너무 애처럼 애 보였나 봐, 그동안.
찍어놓은 거 다 보여줘, 그럼.
뭘? 완전 운동하고 보니까 완전 꿀맛이야, 그치?
응.
백합님 하겠습니다. 오, 처음 이렇게 만났는데 굉장히 밝게 잘 응대도 해주시고 리액션이 너무 좋으셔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습니다.
너무 맛있다.
백합님. 또 너무 좋아하면 안 돼. 그래서 좋은 건 좋은 건데?
잘한 척 하는 거야, 이제?
두 분 어떻게?
응.
어, 배려.
잘 먹었다.
아, 존중해 주세요.
바다 사냥꾼. 뭐가 진짜일까? 초록바다 바다 사냥꾼. 활어인. 소맥으로 달려보자고. 자기 괜찮아? 근데 먹을 수 있겠어?
응, 어제 진짜 조금밖에 안 먹었어.
근데 왜 오늘 못 먹겠다는 거야?
못 먹겠다고 안 했어.
습기. 새우 이미 까주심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음. 자기가 까줘서 더 맛있다.
진짜야?
응.
고등어. 초밥밥.
나 이렇게 나오는지 몰랐어.
이거 어떻게?
그냥 먹어야지 뭐. 콘치즈 나오네. 음, 뜨거워. 광어 우럭.
오케이.
뭐가 오케이야?
<laughs> 준비 다 됐어.
뭐지 맛있어?
막장. 음.
음. 음.
맛있어.
항상 나온 게 아니라 오늘 제가 고구마 튀김 해가지고 서비스.
아, 감사합니다.
아,
다음에 오셔서 왜 안 주세요? 안 돼요?
아, 네네.
음.
오케이, 오케이.
음. 음. 음.
또 쉬었겠다.
맛있다.
이렇게 해서 그냥 회 올리면 초밥이지 뭐, 그치?
응.
놔주려고 했지? 고마워.
더 줘?
응. 회 하나 더 올려야겠다.
비매너.
어? 오늘 소주 완전 달아.
큰일 났다. 음. 음. 진짜 맛있다, 진짜 맛있다.
김 진짜 맛있지? 아, 뜨거워. 어, 진짜 맛있다.
잠깐만. 우리 지금 너무 흥분했어. 조금만 가라앉히자.
뭐를?
너무 맛있어서 흥분했다고.
음, 소주가 진짜 맥맛인데?
달린다?
어, 너무 빨리 먹나?
아니야, 좀 이제 이제 살짝. 회를 잘 못 먹으니까 밥이랑 먹든지 김이랑 먹어야 돼.
응. 나도. 응. 회를 먹은 건지 김을 먹은 건지. 매운탕도 시켰고요. 여보 불 좀 켜봐. 와우, 마라탕 난다.
응.
오징어 튀김. 기분이 어때? 어제